번화한 인천 도시에서 한 차례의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 펼쳐질 것을 기대하며 분위기가 고조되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행사가 아닌 도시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군사축제인 삼십오 회 화도진 축제였습니다. 이 축제는 오월 십일에 시작하여 다양한 프로그램과 볼거리로 가득 찬 세일 동안 펼쳐질 예정이었습니다. 축제는 동인천역 북광장과 화도진 공원을 포함하는 장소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습니다. 날이 다가올수록 장소는 기대감으로 들끓었습니다. 도시의 모든 구석에서 팬들이 축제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어 했습니다. 첫날에는 김희재, 빅마마, 여무리, 이상밴드, 고아라 등 유명 인물들이 출연하는 특별한 공개 방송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도시는 열광적인 팬들의 울림으로 생동감이 넘쳤고 모두가 공연을 기다리며 분위기가 두껍게 담겨 있었습니다. 두 번째 날에는 독특한 민속 음악회가 예정되어 있어 음악 애호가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기다려진 날은 세 번째 날, 오월 십이일이었습니다. 그날 민트 목소리로 알려진 매력적인 진해성이 무대에 오를 예정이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오후 일곱 시에 예정되어 있었고 그는 노래 실력으로 관객을 매료시킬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그의 공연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감은 훤히 느껴졌고 그의 매혹적인 목소리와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기다리며 고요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화도진 축제는 음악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다양한 프로그램의 화려한 직물로 각각이 관객에게 기억에 남을 시간을 제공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각 공연, 각 행사는 관객에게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신중하게 선별되었습니다. 진해성의 공연은 가장 기대되는 행사 중 하나였습니다. 그의 매혹적인 목소리와 트로트 음악의 매력은 항상 관객을 사로잡는 방법이었습니다. 진해성 외에도 김희재와 다른 가수들의 공연도 관객을 감동시킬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축제는 단순히 축하가 아니라 지역사회의 생명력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문화와 예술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하였습니다. 화도진 축제는 인천 자랑거리였습니다.
그 영향력은 문화적인 풍요로움을 넘어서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관광 산업을 촉진하였습니다. 이 축제는 단지 공연이나 가수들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커뮤니티가 모여 그들의 문화와 도시를 축하하는 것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축제는 커뮤니티가 지역 문화를 경험하고 즐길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했고, 이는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도 해당되었습니다. 진해성, 김희재, 그리고 다른 가수들의 공연은 축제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으로 기대되었고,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으로 약속되었습니다. 게다가 축제는 문화 프로그램과 음식 전시 부스 등 다양한 것들을 제공할 예정이었습니다. 관객에게 풍부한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화도진 축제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지역 사회의 활력을 자극하고 문화와 예술의 발전을 촉진하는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 지역 경제를 자극하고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적인 즐거움을 제공하는 것이 기대되었습니다.